지금부터 제이 기 국가보훈처 정부혁신 어벤져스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이 기 정부혁신 어벤져스들에게 위촉장을 수여하는 순서입니다. 로 위촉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저는 혁신 어벤져스를 통해 직원들의 즐거운 회사 생활을 만들겠습니다. 즐거운 회사 생활을 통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보훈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입니다.
선서!
선서 공직문화 혁신 선서.
공직문화 혁신 선서! 구성원과 조직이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공직문화를 혁신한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단장 김수린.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부단장 강태영.
이 혁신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어, 많은 그 노력과 어떤 고통, 자기의 그 어떤 그 감내하는 그런 자세를 가질 때만이 이루어지고 발전하고 생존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있기까지는 여기 있는 분들이 여러분들 나이 때 혁신을 많이 해서 그런 거예요. 이분들이 해놓았던 것 위에 새롭게 만들어 가야 됩니다.
저는 이 어벤져스가 두려움 없이, 두려움 없이 아주 자유롭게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응원단장으로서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특별히 공직문화 혁신잡이라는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그 장관님께서 골라주신 것은 이제 장관님께서 책임지고 이루어지게 할 것을 저희와 약속하는 것이므로 어, 신중하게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아, 아이고.
어.
네, 장관님께서 선글라스를 선택해 주셨는데요.
어.
그래서 우리 보훈처 혁신의 선글라스는 불합리한 눈치로부터 보호해주는 안경입니다.
아, 그렇구나.
장관님께서 앞장서서 우리 처 직원들에게 불합리한 눈치를 주는 것도 눈치 보는 것도 안 하는 문화를 만들어주실 거라 약속하신 자리입니다.
아이고.